반갑습니다. 매일 가정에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웨스트민스터 소교리문답 스물아홉 번째 시간, 오늘은 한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이 있습니까? 그 대답은 살아계시며 참되신 오직 한 하나님만 계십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아멘. 최초의 사람들은 창조되었을 때 오직 한 하나님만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최초의 사람들이 죄를 짓고 죄를 자녀에게 물려주어 모든 사람이 악한 마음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사람들이 악함으로 특정한 방식으로 살도록 요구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역사 가운데 일찍이 참되신 한 하나님보다 덜 거룩하고 더불어 살기 쉬운 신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더라도 오직 한 하나님만 계시며 하나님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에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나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조금 더 생각해봐요. 하나님은 종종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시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입니다. 만일 더 좋은 분이 계시다면 하나님은 말씀해 주셨을 것입니다. 정직하신 하나님은 가짜 신을 추천해 주실 수 없으십니다. 진짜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